안녕하세요. 저희가 돈키호테템을 업로드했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았거든요.
좋았어요.
네, 그래서 일본 가면은 무조건 돈키호테를 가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지금 카테고리를 좀 나눠보면 너무 덥잖아요, 지금.
이렇게 더운데?
너무 더워요. 그래서 좀 쿨링 아이템들, 세계적으로 굉장히 핫한 좀 메이크업 아이템들, 여기서도 좀 인기 있는 약제품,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들.
네.
첫 번째 아이템, 쿨링 아이템은 메구리즘 냉감 목 패치인데, 네, 한번 뜯어보세요.
아, 네. 요거 많이 붙이던데 요즘에.
뜯어보세요.
이게 일상이 좋나?
일상?
아, 저기 옛날 말인데 일제.
<laughs>
<laughs> 국산 일상.
Made in Japan.
아, 알았지?
야, 이거 진짜 볼 때마다. 그래서 이거를 왜 샀냐면, 지금 한국에서는 지하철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좋지만 뭐 골프를 하시거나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은 완전 시원해요.
예. 오! 좋네. 근데 이게 접착이 중요할 것 같다.
거기 지금 머리카락 <laughs> 지금 위에다 붙이셨거든요.
<laughs> 많이 붙었어요?
예.
예.
여기도 써있죠. 한 번 붙이면 3시간 간다.
3시간 간다.
그래서 사실은 한 번에 이 두 개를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는 거예요. 두 개씩.
아.
이게 제가 9,000원 정도 샀거든요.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한 16,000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진짜 괜찮은 거죠.
근데 인체는 괜찮죠?
얼마나 속고 사는 거야, 사람이.
아니, 접촉을 3시간을 붙여야 되니까. 예.
그런 걸로 안전 테스트를 했으니까 돈키호테노 베스트셀러 ですよ.
그렇죠. 아, 네.
두 번째는
바이오레 UV 아쿠아 리치.
맞아요.
SPF 50이에요.
50이죠. 네네.
최고치고 이게 이렇게 아까 아쿠아 물처럼 돼 있어요. 왜냐면 손에 끈적이면 잘 안 바르게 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흔드신 다음
흔들어래? 왜 흔들어라 그러지?
뭐 주스를 먹을 때도 <laughs> 아니 투명하죠.
아, 그런가요? 오! 완전 아쿠아네?
완전 완전 투명한 스타일.
아, 이거 좋다.
별로 피부에 자극이 없어요.
그렇지. 알로베라 자체가 진정이 되니까. 향도 좋아.
순간적인 쿨링감도 있어요. 거기서 저는 7,000원 주고 샀는데 여기서 살려면은 15,000원.
아, すごい.
그 다음 세 번째 아이템이 사보리노 모닝 마스크.
사보리노 모닝 마스크.
그래서 1분만 하는 마스크팩이에요.
아, 여기 1분이라고 써져 있어요.
네네.
아, 좋아.
방송 하시기 전에.
딱 1분 할 수 있는 두께야.
그쵸? 그리고 얼굴이 순간적으로 축소가 돼.
아, 어? 아, 붓기가 많이 부어요.
고객님, 요즘 부어요, 안 부어요? 싹 가라앉아. <laughs> 싹 가라앉아. 이게 한국에서 사시려면 2만 원이야.
얼마나? <laughs> 잠깐만 좀. 몇 장인데?
이거 뭐 가득 들었지? <laughs> 잠깐만. 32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쓸 수 있게.
32매.
모닝 마스크맨.
82매면,
약간 자극적인 거 싫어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아침에는 누가 약간 딱이 때려줘서라도.
이게 지금 내가 그 말하려고 그랬어.
그치?
여기 나를 딱 때리는 것 같다니까?
야, 일어나, 이씨! 이렇게.
<laughs> 너무.
그래서 이거 아침마다 굿모닝 마스크팩으로 인기. 다음엔 이제 조금 쿨링이 되셨으니까 10년 전 그냥 콜라겐 영양제예요.
네.
이거는
아, 맞아. 어디에 좋아? 빨리 얘기해.
힘도, 에너지, 콜라겐, 피부, 그러니까 모든 여자를 위한 성분이 다 들어요.
아, 진짜?
가바도 들어있어요.
10년을 되돌린다고 써져 있어. 10년 전. 어머, 진짜 약같이 생겼어.
하나씩 먹을까요?
이렇게 환처럼.
이거 4알 먹는 거네. 많이 먹네, 근데 좀 단점이.
어때?
10년.
<laughs> 자기 나 10년 전에 갔었잖아.
철 없었지.
<laughs> 이게 일본에서는 제가 10,000원대 샀거든요?
예.
우리나라에서 58,000원이에요.
<gasps> 이게 58,000원이야?
살 거 안 살 거예요?
안 사.
<laughs> 아, 그 다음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성인 여드름 그리고 여름에 이 두 가지 여드름에 특성화되어 있는 거래요.
네. 네.
원래 염증이 생긴다는 건 열이 좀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온도를 내려주는 그런 제품이기도 해요.
열을 빼야 된대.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는 안 샀었는데 이번에 샀는데 좋더라고요.
필요하다.
좋더라고요.
왜냐면 진짜 나도 내 나이에 나더라고요.
그쵸. 그게 성인 여드름이라서 그 청소년들이 나는 여드름하고는 좀 다르게 처방.
네, 필요해. 그렇지. 시원해. 지금 턱이 빠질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해.
<laughs>
지금 계속 너무 시원해, 여기가.
여드름 연고는 제가 12,000원 주고 샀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한 16,000원.
4,000원 차이예요.
네, 4,000원 차이.
그래도 가면 사오면 좋겠다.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나라 분들이 요즘 많이 열광하는 루루루 마스크팩이에요. 저기 끝에 있는.
르르르 나 좋아해.
네, 시리즈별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히알루론산 좀 듬뿍 들어가 있는 아이.
르르르. 짜자잔.
얘가 마스크팩 전체 일본에서 1등이에요. 이 브랜드가.
카카오도 들어있고 아까 콜라겐 성분도 들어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희한하게 이 루루루는 게 이렇게 안 흐른다?
거즈기 때문에 많이 흡습하고 있는 거야.
흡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있을 때 머리 말리고 이럴 때 너무 좋아. 약간 걸어다니고 이럴 때도.
좋아, 맞아.
그리고 이제 코스메 라인, 메이크업 라인인데 얘가 이 주디앤돌이 처음에 제가 없는 거예요, 그 매장이.
예. 아, 진짜?
돈키호테 그 매장 오빠한테 같이 손잡고, 아, 손 아니고 같이 이렇게 팔 잡고 다니면서 물건을 찾아낸 거야.
<laughs> 아, 진짜로?
얘가 딱 하나 있었어요, 이 컬러는.
그러니까 음영 넣고 하이라이터 넣고 얼굴을 성형하는 마지막.
맞아요, 맞아요. 얘가 거의 성형템이어서 왕홍들이 막 코 세우고 막 눈 있고 앞트임, 뒤트임 막 이런 아이템으로.
아, 이런 거 하는 거. 대학 때 이런 거 했죠. 나이트 가기 전에.
네.
아, 이거 코를 이렇게 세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3번도 이런 색깔인데 이거를 조금 바꾼 아이템인 거죠.
근데 이 컬러가 제일 내추럴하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입이 이렇게 반짝여도 돼요?
그 다음에 입이 인기 있는 라인 뭐 있냐고. 네.
이걸 바르고 예를 들어 키스를 하면 상대가 이빨에 반짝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요즘 그래요 자꾸. 남의 이에 낄 정도로 키스를 하질 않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격렬한 키스를 할 때 그럴 수도 있잖아요.
하세요? 아, 그래, 그렇죠 뭐.
항상 준비를 해야죠.
늘 준비를 하시니까.
네. 이거 왜 인기예요?
내 입술인 듯한, 그러면서 촉촉한.
그게 그래서 인기래요?
내 인기예요.
아.
별로예요?
<laughs> 아니, 뭔가 또 특별한 게 나오길.
인기 많다니까. 아니 특별한 건 없어요. 아름다운 색상. <laughs> 아니 뭘 더 말해.
이거는 안 살게요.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거, 이 듀오는 지금 일본 현지인들한테 굉장히 핫한 아이템들.
네. 그렇죠. 블랙헤드나 이런 게 다 이 안 좋은 그거죠. 오, 좋다.
좋죠?
이 노폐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노폐물을 지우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모공 속 노폐물까지 제거해 주니까 여행 갈 때도 막 가지고 다니고 갑자기 하룻밤이 필요할 때 뭐 이런 거.
아, 그럴 때?
네,
<laughs> 왜?
그래서 오일밤에서 에멀전 형태로 변하는 클렌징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그렇죠. 나도 갑자기
아니, 아니요. 그거 말고 오일밤에서 <laughs>
갑자기 필요할 때가 밤을 집을 못 갈 때가 있을 수 있지 않아요?
매일 집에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용품 말고 큰 사이즈는 43,000원. 일본에서는 35,000원. 큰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그 다음에는 비행기 안에서 이게 꼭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코로나 시절 전부터도 목 건강이 중요하니까 사실 저희 거 보신 분들은 예전에 제가 소개한 걸 보셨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것만 보면은 미친 듯이 사요.
자, 요게 완전 물 저장고인 거예요. 이게 구멍이 나 있지, 숨을 쉬어야 되니까.
맞아, 맞아. 네네.
그래서 이거를 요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꼽는 거지, 여기다가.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느낌이.
비행기 탈 때 너무 좋아.
너무 촉촉해. 촉촉하고.
그리고 건조하거나 감기 자주 걸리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코도 잘 안 막혀 이거 하면.
그게 코가 안 막혀. 코가 건조하지가 않잖아.
비행기에서 진짜 최고 최고.
나는 마스크가 답답해서 너무 싫어하는데 이건 오히려 숨이 <laughs>
지금 저기 매니저님 모니터를 <laughs> 저희 매니저님이 너무 우리를 보고 싶은 마음에 화면 앞을 가리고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시간이 다 됐다고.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거랑 똑같이 가끔 감기 많이 걸리거든요.
병원 가기는 아리까리해. 그렇다고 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럴 때 뭐 집에서 뜨거운 물 먹는 거밖에 없잖아. 근데 이걸 딱 먹으니까 딱 좋아져.
네, 맞아요. 아니 거길 좀 잘 좀 보여줘요.
<laughs> 아니, 얘기한다고. 이게 딱 좋아져요.
본인만 너무 좋다.
이게 맛도 좋아. 맛도 비타민 같아서 딱 좋고 약 맛이 안 나요. 왜 호주 거 그 캔디 있죠. 목 그 좋은 거.
네.
그런 건 약간 그래도 약 맛이 나는데 얘는 딱 좋더라고요.
얘 레몬 맛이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요즘에는 일본 가든 홍콩 가든 어느 나라 가든 선물하기 좀 애매해요.
네.
이 마차의 까눌라나 얘는 좀 이렇게 두 가지 브랜드로 가볍게 우롱차나 탄산수 샤셔가지고 이거 타서 드실 수 있으니까 일본 갔다 오면 선물로 이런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알베스. 네. 날도 더우니까 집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한 잔씩 타 먹으면 좋겠다.
너무
알코올이 20%니까 주의하세요.
20%나 돼. 어쩐지 먹고 가더라.
예, 예, 20%예요. 센 거야.
<laughs> 오늘 그러면 이렇게 11종 제가 말씀드렸는데 결론은 요번에 현대백화점에서 돈키호테 팝업했잖아요.
아, 굉장하다. 예. 예. 팝업을 했대요.
한 600명이 줄을 섰대요. 그렇게 물건을 막 사서 줄 서고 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가실 때 꼭 살 아이템들을 사오시면은 한 3배 정도는 가격적 이득이 있는 것 같고, 맞아요.
가격은 할인되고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다.
그리고 5만 원 이상은 3, 4층에 가면은 tax refund 해주는 데가 있어요. 바로 tax refund 해줘요. 그리고 네이버 페이로 결제하면 더 싸게 해주는 혜택이 있어요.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저렴하게 쇼핑하시라는 것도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요거 항상 반응이 좋으니까 또 다음 3탄에 또 돈키호테 베스트를 또 저희는 또 준비를 해볼게요.
네. 네네. 또 계속 갑니다, 일본.
네, 여기까지입니다. 뷰라TV 안녕!
안녕!